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이선이라는 태풍이 아주 강하게 온다 하니까 지금 대비차 오팔개가 배추와 무밭을 나와봤습니다. 팔월 이십오일에 정식한 항암 배추가 이렇게 잘 자랐어요. 자랐는데 그 주위에다 흙을 뺑 둘러서 삼백육십 도 돌려서 흙을 북돋아 줬거든요. 어, 잎이 닿지 않도록. 그랬는데 다 이렇게 씻겨버렸어요. 이거는 지금 이 생장점에가 흙이 들어가 가지고 지금 더딤을 겨우 해내네요. 이렇게 자라야 되는데 이렇게 못 자랐어요. 제가 여건이 막 태풍이 오고 그러니까 전부 흙들이 이리 들어가 버린 것 같아요. 자, 이랬, 이런 경우하고 그 다음에 또 흙이 다 내려가 보니까 바람이 벌렁벌렁 이렇게 되었잖아요. 그러면 안에 있는 수분이 다 말라버리고 안 좋은 저기가 되기 때문에 비닐이 날아갈 수도 있잖아요, 바람에. 그래서 반드시 이것을 흙으로 덮어줘야 됩니다. 또 뿐만 아니라 에, 폭염이 낮에는 또 덥잖아요, 굉장히. 그러면 이 비닐이 온도가 높아져서 이게 닫으면 이 배추 잎이 그냥 데쳐져 버려요, 여기 닫아서. 그래서 반드시 뺑 둘러서 완전히 이렇게 성엽이 될 때까지는 어, 가에 흙이 꼭 있어줘야 됩니다. 이 생장점을 가리지 않고요. 이렇게 태풍이나 폭풍우가 오고 간 뒤에는 이렇게 생장점 위에 흙이 있는 것들은 이렇게 물 조루로 딱 씻겨주는 작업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. 어, 이 생장점에가 흙이 없어야 돼요, 흙이. 그 다음에 이제 해줘야 할 일은 이 지금 배추를 딱 이렇게 오므리고 잡고 이 가에다가 흙을 뺑 둘러서 어, 삼백육십 도 삥 둘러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안에 생장점에 흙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면서 가해를 삼백육십 도 돌려서 뺑 둘러서 이렇게 눌러주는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. 올해는 기나긴 장마야 끝나고 나니까 또 요즘은 태풍이 와가지고 이런 농작물들이 자라는데 굉장히 힘들게끔 합니다. 그 다음에 태풍이 지나간 뒤에 예, 배추가 이렇게 막 흔들거려요. 흔들거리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려서 이런 작업들을 해줘야만이 배추가 또 하이선이라는 태풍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. 구월 이십오일에 또 무 파종을 이렇게 했어요. 보통 무는 어, 두 번 정도 섞음 작업을 해줘야 돼요.
심은 지 한 십 일에서 이 주 정도 될 무렵에 보통, 어, 본엽이 삼, 삼 내지 삼 회 나왔을 때 일 차 솎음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 차 솎음은 파종 후 한 달 정도 됐을 때 해주면 되거든요. 이때는 이제 본엽이 여섯 내지 일곱 매 나왔을 때 솎음 작업을 이 차 해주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예, 구멍 하나에 하나씩 놔두고 잘 기르면 되겠습니다. 근데요, 두 번의 태풍을 지나고 나서 싹이 올라왔는데 전부 다 이렇게 흙이 다 어디로 날아가 버렸어요. 구멍을 막아줬는데. 또 태풍 대비해서 무 싹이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가에다가 이 바람에 벌렁거리지 않도록 이렇게 가에다가 흙을 딱 해주고 꾹꾹 이런 눌러주는 작업을 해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저희들이 씨를 놓다 보니까 이렇게 싹이 나오면 비닐 옆에서 이렇게 닫는 부분이 있어요. 이렇게 닫아버리게 되면 줄기가 녹아버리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이 있으면 이렇게 딱 좀 비닐을 벌려주시고 가에다가 흙을 이렇게 삼백육십 도 삥 둘러서 이렇게 해주시고 꾹꾹꾹 가의 흙을 좀 눌러주는 작업을 이렇게 해줘야만이 우리가 태풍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. 모든 밭작물에 아무리 흙을 덮어주고 저기 해도 꼭 해줘야 할 필수가 있어요. 필수가 뭐냐, 저희 지금 이렇게 보면은 배수가 잘 돼 있어요. 두둑도 높지요. 이게 지하 수위가 높은 경우에는 두둑을 더 높게 해야 되겠죠. 그렇게 해주고 바로 이렇게 물 빠짐이 잘 될 수 있도록 배수로 정비가, 모든 밭작물의 배수로 정비가 필수고 첫째입니다. 아무리 잘해도 배수로 정비가 되지 않으면은 모든 밭작물에 있어서는 잘 자랄 수가 없고 병충해에 에, 노출이 되기 때문에 에, 아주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태풍이 또 온다 하니까 혹간에 배수로 정비가 안 된 데는 배수로 정비를 잘 해서 마무리할 수, 저, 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